어디로 가야 할까 양갈래길에서 고민하던 사무라이가 기가 막힌 방법으로 제 갈 길을 다시 갑니다. 그러다가 목도하는 부자간 신랑이,
この出入りは天下分け目だ。男を売るのは今だ。
농부의 삶을 온몸으로 거부하는 아들은 뿌리치고 달아납니다. 그들의 삶은 짐승보다 조금 나을 뿐 꿈과 희망은 그들 사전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들조차 경멸하는 존재가 있었으니 바로 사무라이.
で腹の減った野良犬が集まってきやがる。
그냥 입을 닫습니다. 그리고 도착한 마을. 뭔가 을씨년스럽고 이건 또 뭔가. 아까 막대기를 잘못 던진 거야. 그때 바짝 경계하며 그를 맞이하는 사람.
用心棒で河川敷だったら口を聞いてもいいぜ。
그가 이 마을의 상황을 말해주고 거처를 소개합니다.
の人らにはるね。
그러다 갑자기 쏟아져 나오는 거렁뱅이인지 깡패인지 요상한 무리들, 낯선 그를 경계하며 놀려대기 시작합니다.
通り抜けなら犬でも飼ってなぜ。入んなさい。
식당으로 들어선 사무라이, 돈 한 푼 없지만
分かってるよ。これがねえんだろ。
인정 많은 주인장을 만났습니다.
親分一人ってんなら我慢もできる。
사무라이는 그를 통해 이 마을의 비참한 상황을 듣게 되는데, 세이베이와 우시토라에 의해 양분된 마을은 그들 간 싸움으로 황폐해졌고 서로 간 주도권을 지키기 위해 끊임없이 용병들을 고용하며 살인과 도박이 일상이 돼버린 상태. 주인장은 어서 떠나라 독촉하는데 이야기를 듣던 사무라이는 이 상황이 흥미롭습니다.
でもこの町には叩き切った方がいいよに違いねえ。
この屍。
그의 개죽음이 뻔해 보이지만 당당히 세이베이 쪽 진영으로 찾아가
清兵衛に話がある。用心棒にどうだ。腕は今見せる。
그리곤 성큼성큼 다가가는 우시토라 쪽 진영, 아까 자신을 깔보던 무리들을 순식간에 처치해버립니다.
棺桶二つ。いや、多分三つだ。
이에 감동한 세이베이는 파격적인 몸값으로 그를 고용하는데, 이름이 뭐냐는 질문에 잠시 머뭇거리더니 산주로라고 답합니다. 산주로의 영입으로 기세가 등등해진 세이베이는 당장 우시토라와의 전쟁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계약을 파기하는 산주로.
俺はごめんだ。おあいにくさまだが喧嘩に勝った後で殺される。
사실 그는 방금 전 세이베이의 간괴를 알게 되었고
で もお前さん、そうなりゃまたにじゅうご両だろ。お前あの三品をやってごらん。
少しは人を殺してみせなきゃ子分にも睨みは利かねえ。
이에 중립을 선포합니다.
腹に据えかねることがあって清兵衛一家と手を切った。
당황하는 세이베이와 우시토라, 이를 지켜보는 산주로. 세이베이와 우시토라는 서로 으르렁거리기만 할 뿐 싸우질 못합니다. 허나 그때
お見舞いだ、八中様のお見舞いだ。
갑작스런 감찰관의 행차.
牛と教授もちゃん早いとこ全員隠れろ。いいか、まなみのすった手。
급하게 마을을 정비하는 세이베이와 우시토라. 사실 감찰관의 방문 역시 마을을 관리한다기보단 뇌물을 받기 위함이었으니 이를 바라보는 힘없는 백성들은 어이가 없어 헛웃음만 나올 뿐.
水臭いわね。
하지만 그 와중에도 끊임없이 협상을 해오는 양측, 산주로는 쉽게 응하지 않는데, 그러던 어느 날 두 가문 간 평화협정이 진행 중이란 이야기가 들려옵니다.
しかし奴ら今勝つことだけでも。
범죄 집단 간 평화협정이란 사실상 불가능한 것이기에 필시 숨겨진 의도가 있을 텐데, 역시나 이는 여행에서 돌아온 우시토라의 동생 우노스케의 제안으로 그는 매우 영리하면서도 잔인한 자,
面白いもん見せてるか。
총까지 가졌습니다. 이에 두 집단을 공멸시키기 위한 새로운 전략을 꾸미는데,
お前たち町役人叩き切っていくらもらった。
과거 우시토라의 명령으로 관리를 청부 살해한 자들을 생포하게 됩니다.
起きろ。
그리곤 그들을 세이베이 측에 넘겨주는데,
で出るとこへ出りゃ
휴전협정은 개뿔이 되고
手打ちの席で人ら御用になるの悪くねえ。
동시에 우시토라 측에도 정보를 흘리자 그가 격노합니다. 허나 비상한 그의 동생 우노스케가 즉각 해결책을 마련합니다.
그는 세이베이의 아들을 납치한 후에
切るんじゃねえ。てめえ、
인질 교환을 제안하죠.
熊とハチを連れてこい。
그러나 대범한 우노스케는 부하들을 즉결 처분하고 세이베이에게 협박합니다.
くれって頼みに来な。
하지만 결코 만만치 않은 세이베이는 우시토라 측 물주가 흠모하는 여인을 납치했네요. 다음날 다시금 인질 교환이 이루어지는데 여성 인질을 애타게 부르는 아이. 하지만 거칠게 떼어놓습니다.
博打に手出して牛虎にごっそりやられたのが間違い。
남편의 도박빚으로 가족과 헤어져 팔려오게 된 여인의 신세를 듣게 되는 산주로.
ああいうやつは好かねえ。ひどいそうだ。
그는 그 길로 우시토라의 경호원이 되기로 합니다.
腹決めた。おめえの用心棒になるぜ。
하지만 산주로 그의 진짜 목적은 갇혀있는 여인을 구하기 위해서입니다.
どんな固め方してるか見てくる。
すまねえ。
三十両は牛虎から踏んだくったからだ。
俺はまた改めて。
그리곤 세이베이의 짓으로 몰아가는 산주로.
この様子を見ると、まず十五六人の仕業だな。清兵衛もなかなかやるな。
이제 뚜껑이 열린 우시토라는 세이베이의 비단 가게를 불태우고
ケースの継承代も。
세이베이는 우시토라의 양조장을 박살내며 두 집단 간 전면전이 시작됩니다. 전쟁터가 되어버린 마을. 그러던 중 도망간 여인으로부터 산주로에게 감사편지가 전달되는데
これをよ、えお前に渡してくれってさ。
이것이 화근이 됩니다. 처음부터 산주로를 의심했던 우노스케, 그는 여인을 탈출시킨 주범이 산주로임을 알게 되고
なんだよこれは。え
산주로는 엄청난 폭행을 당하게 되지만 여인에 대해선 끝까지 함구합니다. 그러다 기지를 발휘해 탈출을 시도하고
やられないで。
金とこ探し回ったって仕方がねえ。くれとこ片っ端から探すんだ。
식당 주인의 도움으로 관을 이용해 위기를 벗어납니다.
あいつらそれどころじゃねえ。見ない。
그 길에서 보게 되는 세이베이가의 몰락. 결국 한 축의 악의 집단은 사라지게 되었고 겨우 마을을 탈출한 산주로.
生きてるようには見えねえぜ。
며칠이 지나고 단검 훈련에 몰입하던 산주로는 장의사를 통해 식당 주인장의 위기를 듣게 됩니다.
おめえんとこでこの人して捕まったんだ。
이제 하나 남은 악의 집단을 처단해야 할 시간. 바람과 먼지로 뒤덮인 마을로 산주로가 호롤단신 나타나자 우시토라 일당들도 쏟아져 나옵니다. 조금의 동요 없이 위풍당당하게 걸어오는 산주로.
あんまりこっちへ来るんじゃねえ。
그가 이렇게 당당할 수 있는 이유. 철저히 준비를 하고 나온 겁니다. 이로써 마을을 장악했던 두 집단은 사라지고 파괴의 흔적이 역력하지만 이제 이곳도 평화가 깃들게 될 겁니다.
あばよ。
지금까지 사무라이 검술 영화의 고전, 영화 요짐보였습니다.